두 번째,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자, 이거는 1번과 2번이 같은 내용이 같은 내용. 자, 첫 번째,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 되어 있는데, 자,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즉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요 빨간 직선이랑 파란 직선, 근데 여기 한 점, 즉 교점이라는 거죠. 두 직선의 교점. 오케이. 자, 그리고 밑에 2번 볼게요. 2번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어때요? 같은 내용인 거 보이나요? 그래서 이런 교점을 지나는 직선 찾는 방법은, 교점 지나는 직선 찾는 방법은 두 직선식을 더해준다. 그게 0이다라고 놓고 첫 번째 직선이나 두 번째 직선 앞에다가 K를 곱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책에 나온 거는 두 번째 직선에다가 K 붙였으니까 책대로 두 번째 직선에다가 붙여줄게요. 됐습니까? 두 직선에 대해서 두 직선식을 더해주고 그게 0이다 라고 잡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식 앞에 K를 곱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 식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식이다. 됐습니까? 그래서 문제 풀면서 같이 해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예제 7번. 직선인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P를 지난다. 즉 K 값에 관계없이 K 항등식이라는 거죠. 문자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래서 이 말뜻은 K로 묶어줘라. K로 묶어줘라. 항등식 관한 문자로 묶어줘라. 그래서 전개부터 해주면은 전개했고, 그 다음에 K로 묶어줍시다. K 있는 거는 K 있는 것끼리, 없는 애들은 없는 애들끼리. 자, 이런 모양 앞에서 했을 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되겠나요? 그래서 요 식 자체가 뜻하는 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y 플러스 3y는 0 이 직선이랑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는 0의 교점을 지난다. 그래서 이 교점을 찾는 방법은 두 식을 연립해주면 돼요. 두 식을 연립해주면은 두 직선식 연립하면은 교점 나온다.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y는 0이랑 2x 마이너스 y는 5 두 개를 연립해 준다면은 x의 값은 두 배 해서 더해주면은 <clears throat> x는 3 나오고 y는 1 나오더라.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3,1이다. X가 3이고 y가 1이니까 3,1이다. 그래서 이 교점이 뜻하는 게 정점 P를 지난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직선 교점 지나는 식 세우는 방법 알아야 되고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로 묶어준다. 자, 예제 8번. 자, 발전 예제 8번. 자, 두 직선이 1, 4분면에서 만나도록 한대요. 그렇다는 것은 두 직선 한번 생각해 볼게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이랑, 자, 직선 둘 다 보기 좋게 y는 으로 시작해서 y는으로 시작하게 바꿔줄게요. 됐습니까? 두 직선 보기 편하게 y는으로 시작해서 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일단 첫 번째 식에서 알 수 있는 거는 x절편이 2고 y절편이 2다. Y절편. 그래서 첫 번째 식은 그냥 그래프 그릴 수 있죠. 자, 그래프. 자, 절편들이 2랑 2니까 그래프 그려주면은 뭐 요렇게 대충 생겼다는 거고, 요 그래프 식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직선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직선. 자, 근데 두 번째 직선 보면은 y 마이너스 저 1만 넘겨준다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이나요? Y 마이너스 1은 m 곱하기 x 플러스 1. 자, 그럼 이 식 우리 앞에서 직선의 방정식 했을 때 1번, 2번식 되나? 2번식 한 점 지나고 기울기 m이다. 기울기 m이고 한 점 어디를 지난다? 마이너스 1,1 지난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 두 번째 직선은 한 점 마이너스 1,1을 지난대요.
마이너스 1,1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데 이게 직선끼리 서로 1, 4분면에서 만나야 돼. 직선끼리 1, 4분면에서 만나야 되니까 직선이 여기와 직선 여기 이렇게 두 직선 사이에 있어야지, 여기에 있어야지, 두 직선 사이에 있어야지 1, 4분면에 만나는 거 보이나요? 파란색 직선이랑 검은색 직선이 저 파란색 사이에 들어가야지 1, 4분면에서 만난다. 되나요? 그래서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봅시다. 우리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 모르고 있는 거니까 기울기 M. 자, 그래서 이 파란색 직선 위에 거부터 계산해볼까요? 위에 거. 위에 거는 마이너스 1,1이랑 0,2 지나는 직선이니까 직선식을 y 마이너스 1은 1분의 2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이 녀석은 y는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Y는 x 플러스 2다. 그리고 밑에 있는 파란 직선은 마이너스 1,1이랑 2,0을 지나는 거네요. 마이너스 1,1이랑 2,0. 그래서 y 마이너스 1은 3분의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2 이렇게 되네. 자, 그래서 지금 밑에 있는 직선의 기울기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부터 1 사이면은 되겠죠. 기울기가 저 사이에 들어가면은 직선이 저 두 직선 사이에 들어갈 테니까. 근데 우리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는 m이었으니까 m이 마이너스 3분의 1부터 1까지다. 그래서 1, 4분면에서 만나려면은 마이너스 3분의 1부터 1까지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자, 필수예제 9번. 필수예제 9번. 두 직선의 교점과 점 2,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자, 이거는 교점 구에서 해볼게요. 교점 구에서. 자, 교점 구하는 방법 아까 두 직선의 교점은 연립해라. 두 식을 연립하면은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직선 연립하면은 자, 두 식 연립해주면은 두 개 빼면은 x는 마이너스 2고 그럼 y는 마이너스 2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5다. 그래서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다. 됐습니까? 이 교점과 자, 마이너스 2, 5랑 2, 2를 지나는 직선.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3번 공식 쓰면 되죠. y 마이너스 5는 4분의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2다. 그럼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5니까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2분의 7. 그래서 양변 4 곱해주면은 4y는 마이너스 3x 뭐 그냥 위에서 끝내도 되는데 양변 4 곱해줘서 플러스 14. 자, 그러면은 맞나요? 자, 잠깐만요. 아, 계산. 저거 식 마이너스 2,5가 아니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였죠? 쏘리. 좌표를 잘못 썼네요. 좌표, 교점의 좌표. 그래서 여기 y쪽에 플러스 써주고 뒤에 마이너스 5가 아니라, 아니, 플러스 5가 아니라 마이너스 5가 되고, 그러면은 뒤쪽에 y쪽 좌표가 y쪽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3이 아니라 기울기 쪽도 마이너스 3이 아니라 x끼리 빼주면은 y끼리 빼주면 플러스 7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기울기도 4분의 7이 되고, 다 바꿔야겠네. 다시 쓸게요. 다시. 자, 저기서 전개해주면 y는 4분의 7x 더하기 2분의 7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4 곱해주면 4y는 7x 플러스 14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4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0. 그러면은 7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겠네요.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위에 y는 어쩌고저쩌고로 써도 되지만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의 꼴로 나타내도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두 직선의 교점 찾는 방법은 두 직선식을 연립해주면은 교점을 구할 수 있다. 두 직선 연립해주면 교점 구할 수 있다. 그래서 밑에 확인 체크 332번 한번 해볼까요? 332번. 두 직선 332번. 자, 두 직선 332번. 두 직선의 교점이랑 원점. 자, 교점은 두 개 연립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2x-y는 마이너스 10. 그래서 연립해야 되니까 밑에 거 두 배 해줄게요. 밑에 거 두 배. 그러면은 밑에 거 두 배 해주면은 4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고 두 개를 더해주면은 두 개 더해주면은 7x 7x는 마이너스 21. 그럼 x는 마이너스 3 되고, 그리고 y는 x에다가 마이너스 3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6이고 넘어가면은 y는 4 되겠네요. 그래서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4고 원점까지 같이 지나야 되니까 직선의 방정식 사용해 주면은 y 마이너스 4는 0 마이너스 3이니까 3분의 마이너스 4 x 플러스 3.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4x 그리고 마이너스 4 더하기 4니까 그냥 이거네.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3 곱해주면은 4x 플러스 3y는 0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교점, 두 직선의 교점 나왔다 하면은 두 식을 연립해서 구해주면 되겠다.